예, 안녕하세요. 실력 반등, 주식 반등, 인생 반등의 반등개미입니다. 이번 주에 바빠서 영상을 자주 올려드리지 못했는데 아쉬운 부분이 있는 것 같습니다. 수요일 영상 이제 20분 가까이 올려드리고 더 말씀드리고 싶었던 섹터가 있었는데 너무 길어지면 여러분들 듣기 힘드실 것 같아서 목요일에 영상 뭐 또 올릴 거니까 그때 말씀드리면 되겠지라고 생각을 하고 영상을 못 올려드렸는데 그 섹터가 이제 금요일에 슈팅이 나더라고요. 바로 화장품 관련 <laughs> 주들이었습니다. 제 눈에 이제 화장품 주들이 정확하게 자리를 잡더라고요. 그래서 말씀을 드리고 싶었는데 말씀을 못 드린 그 찰나, 그 하루 이틀을 못 참고 슈팅이 났습니다. 코스메카코리아 같은 경우는 제가 여기서 분석 드렸고 여기서 매도 타점까지 말씀을 드린 그런 어떤 종목입니다. 근데 수익 실현하시고 이제 제가 그때 말씀드린 게 시작할 때부터 말씀드렸어요. 화장품 주들이 지금 자리가 썩 좋지는 않다. 좀 기다렸다가 보시는 게 낫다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이게 이제 수요일날 제가 봤을 때 자리를 잡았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슈팅이 났고 이찬불 같은 경우는 슈팅이 좀 크게 났습니다. 이찬불 같은 경우도 슈팅이 나고 정확하게 여기서 이제 자리를 잡고 지금 슈팅이 크게 났습니다. 그러면 슈팅이 난 건 뭐 둘째 치고 이거 다시 타점을 잡아도 되느냐, 올라갈까요? 라고 생각을 이제 하실 텐데 모릅니다. 예, 모르지만 이걸 타점을 다시 잡자면 반등개미를 알고 계신 분들이라면 여기서 추격 매수 하시면 돼요, 안 돼요? 절대 안 됩니다. 예, 기다리세요. 이거 만약에 자리 안 주고 그냥 올라가면 놔 주실 수밖에 없습니다. 내 종목이 아니구나 라고 생각을 하셔야 되는 거고, 다행스럽게 이게 흔들면서 뭐 음봉으로 이렇게 떨어지면서 441선과 221선 이제 여기라든지 여기에 타점이 오면 그때 타점을 잡고 이게 흔드는 거 좀 견디시고 아마 5월 달에 실외 마스크를 벗지 않을까라고 생각은 저는 하는데 그때 정도가 이제 어떤 주가의 단기 고점 정도지 않을까 싶어요. 그래서 그때 정도 보시고 이제 이 근처를 한번 생각해 보실 수 있다라고 말씀을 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찬불이 지금 대장처럼 움직였는데 뭐 다른 주들도 뭐 화장품 제조라든지 한국 화장품 제조라든지 이런 종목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것들도 여러분들이 지금 여기서 쫓아가시는 것보다 이거는 441선도 지금 못 넘었습니다. 예, 그 점 아셔야 되고 넘어야 힘이 더 좋은 겁니다. 예, 넘어야 힘이 좋은데 일단 못 넘었고 이런 것도 타점을 잡으려면 221선 타점을 잡으시는 게 좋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코스메카 코리아는 441선을 돌파했어요. 그렇기 때문에 힘이 좀 있다는 건데 이것도 여기서 쫓아 들어가시는 것보다 441선과 221선 사이에서 잡으시고 실내 마스크 벗을 때 정도가 아마 고점이지 않을까 싶으니까 그때 정도 정리하시는 게 좋지 않을까라고 말씀을 드릴 테니까 참고하십시오. 예, 참고하시면 될 것 같고, 제가 이제 뭐 모멘텀을 여러분들께 말씀을 드릴 때, 올해 작년 12월부터 이제 올 1월까지 말씀을 드린 모멘텀이 두 개가 있습니다. 계속 말씀을 드릴 때면 당연히 아실 텐데, 금리 인상과 reopening 주들을 말씀을 드렸죠. 금리 인상 주들 중에서 지금 제일 잘 간 건 현대해상이에요. 현대해상 같은 경우는 뭐 12월 때 이때 말씀드렸고, 441선 돌파 후에 매수하라고 구매 말씀을 드렸고, 아마 1월 넘어서도 제가 몇 번 말씀드렸어요. 이거 타점 오면 좋다라고. 뭐 돌파하고 여기 눌림 타점 잡고 여기서 잡았으면 거의 이게 지금 30%가 넘거든요. 그래서 지금 올라가고 있고, 심지어 얼마 전에 말씀을 한 번 더 드렸죠. 뭐라고? 워렌 버핏이 보험사에 투자를 한다더라. 우리가 우리의 뭐 현대해상을 뭐 워렌 버핏 산 건 아니지만 보험주에 어떤 관심을 갖는 건 우리가 워렌 버핏보다 더 빨랐다. 받는 개미가 빨랐다 라고 말씀드리지만 제가 뭐 워렌 버핏보다 잘하진 못합니다. 예, 근데 어떤 흐름을 본다는 거죠. 그래서 현대해상이 그렇고, 금리 인상 주들 중에서 뭐 하나금융지주도 제가 여러분들께 말씀드리고 길게 보라고 말씀을 드렸던 종목이고, 이제 단기적으로 보시면 한번 수익 실현 타이밍이 크게 한번 나왔죠. 여기서 말씀을 드렸고 나왔는데, 이게 이런 것들도 사실 그래요. 여러분들 이건 제가 봤을 때 금리 인상 기조가 계속 만약에 간다면 전고 한번 찍을 가능성이 큽니다. 그리고 금리 인상이 인플레 때문에 0.5 이상으로 계속 강도가 세진다면 이 전고도 넘어갈 확률이 좀 있어 보여요. 확실할 수는 없지만 그렇게 봅니다. 근데 지금 뭐 그러면 이거 받는 게 이거 잡아요 라고 물으신다면 여기서 잡으면 되시겠어요? 안 되겠어요? 제가 항상 말씀드리죠. 하나금융지주 같은 것도 제가 좋다라고 말씀드렸을 때는 슈팅이 났잖아요. 떨어졌잖아요. 221선, 121선 떨어졌잖아요. 여기까지 떨어지면 더 thank you긴 하지만 안 떨어지고 지금 간단 말이에요. 그쵸? 그러면 최소한 221선 정도는 여러분들 타점 잡고 잡으셨으면 여기까지가 지금 이만큼 여러분들 수익인 거예요. 그러니까 그 코스메카코리아 같은 것도 그래서 말씀드리는 거. 지금 여기서 잡으시는 것보다 뭐 이거는 아직 많이 올라간 상태는 아니지만 이평선 근처에서 잡으셔라. 예를 들어서 이런 데서 코스메카코리아 여러분 더 갈 것 같아서 잡으시면 가요? 여기까지 또 언제 올라갈지 어떻게 알아요? 그쵸? 그나마 이평선에서 잡았을 때 반등이라도 나오면서 수익권이 나오는 겁니다. 여러분들 아시겠죠? 이런 데서 잡으면 당연히 시간 걸려 수익권 나오고, 이런 식의 개념을 여러분들께서 분명히 알고 계셔야 된다는 거 아시겠죠? 그래서 금리 인상 주나 reopening 관련 주들 정말 많이 얘기한 것 같아요. reopening 관련 주들 여러분들 정말 말씀을 많이 드렸는데, 뭐 예를 들어서 제주항공 뭐 수없이 말씀드렸죠. 뭐 눌림 심지어 주고 그 밑으로 빠졌지만 당연히 또 수익권 나오고 뭐 뚫고 올라갈 수도 있겠죠. 여러분들 이런 것들도 이런 고점에서는 당연히 절반 정도나 30%는 파시고 나머지 물량으로 끌고 올라가시면 될 것 같습니다. 떨어지면 본전을 해치지 않는 선에서 여러분들께서 정리를 하시면 되고, 또 기다리셨다가 올라가면 또 정리하셔도 된다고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모바일, 그리고 지난 영상 제가 여러분들께 약간 페이크라고 해야 될까요? 영상을 끝까지 보신 분들한테만 수익을 낼 수 있는 종목을 드렸어요. 뭐냐, 모바일 어플라이언스죠. 제가 지난 영상에서는 오늘 종목 나가는 거 없습니다. 뭐 종목 바라시는 분들은 뭐 그냥 뭐 1, 2분 듣고 끄셔도 됩니다라고 말씀을 드린 후에 영상 중간에 모바일 어플라이언스 분석을 해드렸죠. 여기서 분석을 해드렸고 지금은 빠졌지만 그 다음날 바로 뭐 수익권 9% 가까이 나왔습니다. 종가 3%니까 여기서 잡으신 분들은 뭐 한 4%, 5% 정도는 드셨겠죠. 최소한 드셨겠고 뭐 잘 드신 분들은 9%까지. 그리고 제가 여기서 한 번 더 말씀드렸죠. 441선 근처에서 매수하라고. 그 이유가 이런 거예요. 물려도 본전 이상은 항상 오죠. 그리고 이거 저한테 물으신 분 한 분 계셔가지고 제가 전 영상에서도 말씀을 드렸지만 그걸 좀 가지고 계시면 수익권 당연히 나오고 나중에 크게 갈 수도 있다라고 말씀드렸어요. 모바일 어플라이언스는 일단 차트상으로 보면 제가 봤을 땐 이거는 매집이라고는 말씀을 드렸던 것 같고 지금도 같은 생각이에요. 근데 다만 아쉬운 건 모바일 어플라이언스 이 대주주가 뭐 위험한 건 아닌데 물량을 한 25% 정도 더 가지고 있었으면 이거는 확실히 거의 100%의 어떤 매집이고 잘하면 전고, 그리고 이게 여기서 매집이 더 잘 됐다면 여기서 이 가격 대비 생각했을 때 한 100%, 그러니까 7,000원을 넘는다는 거죠. 8,000원? 정말 많이 가 10,000원까지도 한번 찍어볼 수 있는 차트로는 보여요. 대주주 지분이 조금 마음에 걸리는 게 있지만 아무튼 그런 식의 분석을 저는 하고 있다라는 거 여러분들 뭐 참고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모바일 어플라이언스 말씀을 드렸고, 이평선을 자꾸 강조한 이유가 그런 거죠. 제가 유비벨록스가 아니라 유비벨록스는 이평선 떨어지면 보시라고 말씀드렸고, 유비쿼스도 그랬죠. 유비쿼스 같은 것도 제가 뭐라고 말씀드렸나요? 수요일이었나요? 예, 말씀드린 거 이평선 근처에 오면 여기가 매수 타점이다. 정확하게 221선 찍고 올라갔습니다. 이게 이평선 매매의 어떤 그 참, 정확성이죠. 찍고 올라갔죠. 그래서 여기서 만약에 매수를 걸어 놓으신 분들이 계시다면 이만큼의 수익권이라는 거.
이렇게 해서 여기 쫓아가지 말라고 제가 말씀드리는 거, 여기 쫓아가지 말라고 말씀드리는 거. 제가 이날 분석해드리고 쫓아가지 말고 떨어지면 잡으라고. 올라갔죠. 뭐 그 다음날 제 분석 뒤에 잡으신 분들이 있으시는 거 저도 알아요. 급하게. 그런 분들까지도 수익이 났고, 대신 기다리신 분들한테도 여기는 수익이 나는 그런 종목이었다는 거, 유비쿼스 말씀을 드리고, 제가 그리고 또 말씀드린 종목 있죠. 시큐브 계속 말씀드렸어요. 이거 괜찮다고 말씀드렸는데 이미 이제 수익권 나오기 시작했습니다. 여기서 말씀을 드렸고 그 뒤로도 말씀드렸어요. 심지어 이것도 이평선에서 만약에 매수 걸어놓으신 분들 계시다면 괜찮은 수익권이죠. 이게 한 뭐 크진 않지만 안정적으로 한 4% 5% 수익권이 나오고 있다는 거. 시큐브 지금 잡아도 되나요? 라고 물으실 수 있는데 일단 많이 올라가진 않아서 뭐 지금 타점은 나오고 있는 것 같아요. 근데 정말 좋은 타점은 역시 이것도 이평선이었다. 여기 지금 찍고 두 번이나 찍었잖아요. 이런 거 여러분들께서 챙기셔야 된다는 거 제 말씀 들어주셔야 된다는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제가 오래전에 분석드린 종목이 하나가 있어요. 태경 산업. 이런 것도 여러분들께 제가 이제 분석을 드렸죠. 이것도 이제 이런 종목 분석을 드렸고, 이평선에서 잡으셨다면 지금 수익권이고, 심지어 그 다음날 뭐 여기서 잡으셨으면 전부 다 수익권이죠. 이평선에서 221이나 441선에 잡으셨어도 역시 좋은 수익권. 태경산업 같은 경우에는 지금 뭐 다른 분들 쫓아가시라고 제가 말씀을 드리진 않겠고, 이것도 이평선을 떨어지면 다시 한번 매수 타점은 오는 것 같아요. 근데 그거 한번 참고하시고, 가지고 계신 분들이 계시다면 이거 조금 더 여유롭게 가져가셔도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어. 그러면 여유롭게 조금 흔들 수는 있는데 올라가면 뭐 7,000원, 8,000원까지도 한번 볼 수 있는 그런 종목으로 보이니까 한번 참고하셔도 될 것 같습니다. 태경산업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 제가 여러분들께 이제 앞전 잠깐 말씀드리고 이어서 말씀을 드리지 않았던 reopening 관련주들 있잖아요. 잘 가고 있죠. 잘 가고 있는 거. 그리고 제가 CGV 여러분들께 말씀드렸죠. 괜찮다고. CGV 여기서 분석을 드렸고 여기서도 한 번 더 분석을 드렸어요. 그리고 지금 잘 올라가고 있고, 제가 봤을 때 좀 흔들더라도 이거 올라갈 수 있다. 뭐 여기까지는 모르겠지만 수익권은 확실히 나올 것 같으니까 여러분들 챙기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근데 제가 CGV 분석할 때 뭐라고 말씀드렸죠? 이런 대시세를 기대하시면 안 돼요. 극장 산업이 사양 산업이기 때문에 어떤 대시세라기보다는 그 코로나로 눌렸던 소비가 폭발하면서 나올 수 있는 소비 정도라고 저는 생각해요. 그렇기 때문에 이거는 필요 없는 거고, 그렇게 보시면 많이 보시면 한 뭐 43,000원 아니면은 정말 많이 보시면 43,000원이고 한 이 정도까지는 한번 움직일, 좀 시간이 걸리더라도 움직일 가능성이 좀 크지 않을까라고 말씀을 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그런 거 말씀드리고 싶고, 파라다이스 같은 경우도 제가 여러분들께 분석을 계속 드렸죠. 빠지더라도 지금 잘 올라왔습니다. 이것도 좀 올라가면 좀 더 올라갈 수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 잘 챙기셨으면 좋겠다고 말씀을 드리도록 하죠. 예. 그리고 아이고, 예. 그리고 또 말씀드리고 싶었던 게 뭐가 있었나요? 제가 현대그린푸드도 여러분들께 말씀드렸죠. 현대그린푸드도 여기서 분석을 드렸고 지금 올라가고 있고 제가 봤을 때 더 올라갈 여력이 좀 있어 보입니다. 이런 것도 여러분들 최소한 이평선 까지는 닿을 가능성이 크고 조금 더 힘이 있다면 이평선 한번 뚫어서 위아래로 조금 이렇게 해서 뭐 이 정도까지 뭐 이렇게 흔들다 다시 올라갈 수도 있고 이게 이제 마지막일 수도 있으니까 그 전까지 생각을 좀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현대그린푸드 또 말씀을 다시 한번 좀 드리도록 하겠고, 세화 PNC도 분석 드렸죠. 세화 PNC도 여기서 분석 드렸고 지금 수익권 나오고 있는데 이것도 제 생각으로는 이평선을 한번 뚫지 않을까 싶어요. 뭐 뚫고 계속 위로 올라가면 좋겠지만 뚫고 다시 내려올 수도 있지만 한번 뚫을 것 같다는 거 짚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참고하세요. 세화 PNC. 그리고 뭐 유니트론텍 또 역시 제가 이제 분석을 드렸고 그 다음날 슈팅이 한번 나왔지만 좀 빠졌죠. 빠졌다가 다시 슈팅이 나오면서 그 본전 이상의 어떤 걸 줬는데 제가 봤을 때 이거 아직 또 지금 이평선 근처에 있으면 괜찮은 매수 타점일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런 것도 여러분들께서 한번 챙기시면 될 것 같아요. 이거 제가 봤을 때 매집입니다. 매집이기 때문에 뭐 좀 시간이 걸리면 이 위로 올라갈 수도 있기 때문에 여유로우신 분들은 한번 생각해 보셔도 된다. 이거 빠질 수도 있어요. 빠질 수도 있긴 한데 분명히 지금 세력이 지금 들어서 지금 컨트롤 하려고 하고 있다 라고 챙기시면 될 것 같습니다. 뭐 그리고 뭐 또 롯데 관광개발 이런 것도 reopen이 주는데 제가 이제 여기서 분석드리고 수익권 나왔지만 다시 수익권 나왔지만 다시 본전을 해치지 않는 선에서 지금 계속 있네요. 근데 이것도 올라가면 조금 더 올라갈 수 있다는 거 다시 한번 말씀드릴 테니까 챙기시고, 이것도 말씀드릴까요? 그 다음에 롯데쇼핑. 롯데쇼핑은 제가 좀 진지하게도 말씀을 드렸죠. 롯데쇼핑은 단기로 막 엄청나게 올라가지 않을 수는 있어요. 근데 제가 장기로 봤을 때는 괜찮다고 다시 한번 짚어드릴 테니까 이런 종목도 한번 오래 보실 분들, 이거는 단기로 막 이렇게 막 급등할 가능성은 없어요. 근데 또 이렇게 말하면 또 급등하는 경우가 또 가끔 생기는데 전 그렇게 보진 않아요. 진짜로. 급등한다기보다는 좀 여기서 좀 흔들면서 언젠가는 좀 수익권이 나올 수 있다라고 여유로우신 분들, 시간 여유 있으신 분들은 생각해 보시면 하다라고 다시 한번 짚어드리겠고, 최근에 제가 말씀드린 종목 중에 제일 이제 잘 움직인 게 이제 피델릭스죠. 여기서 무려 제가 3번이나 분석 드렸다고 말씀을 드렸는데, 피델릭스는 쫓아가면 돼요, 안 돼요? 안 돼요. 근데 제가 봤을 때 아직 매집에 비해서 지금 다 올라간 건 아니에요. 제가 봤을 때 지금 이것도 역시 매집봉이에요.
이 앞전에 지금 물린 사람들 있잖아요. 얘네들한테 지금 물량 한번 뱉으라고 하고 지금 뺀 거거든요. 이런 종목은 여러분들 이런 데서 그렇게 쫓아가지 말라고 하는 거예요. 쫓아가지 마시고 이게 다시 이평선 근처에 아마 내려올 가능성이 커. 이게 여기까지 내려온다가 아니라 이제 이평선이 조금씩 들리겠죠. 이렇게 조금씩 좀 들릴 텐데 그 이평선을 때릴 확률이 큽니다. 그러면 거기가 다시 한번 매수 타점이에요. 굉장히 좋은 매수 타점이고, 그러면 이거는 위아래로 흔들 수는 있어요. 물론 한 번 더 뺄 수도 있어요. 빼도 이 이평선 근처 뭐 너무 심각하게 막 진짜 상폐 어떤 그런 위험으로 빠지지만 않는다면 이거는 흔들면서 위로 다시 한번 갈 수 있다는 거, 매집이 상당하다는 거 짚어드릴 테니까 괜히 이런 자리, 제가 분석한다면 괜히 이런 자리에서 추격 매수하지 마시고 이평선 기다리셨다가 매수하시면 수익권 나올 수 있으니까, 저희는 제가 말씀드리죠. 주식을 재미나 어떤 흥분감으로 하지 마시고 안정적으로 수익을 걷어갈 수 있는 그런 수익 모델로 여러분들이 이평선 매매를 잘 활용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지금 17분인데 와, 이것도 너무 또 많은 내용이라서 20분 넘길까봐 좀 조마조마하면서 말을 좀 빨리 했는데 잘 알아들으셨으면 좋겠습니다. 아무튼 여러분들께 도움을 드리기 위해서 최선을 다하고 있으니까 좋게 잘 봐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들 반등개미 잘 합니다. 지금 처음부터 끝까지 잘 들으신 분들이 계시다면 감사드리겠고, 아직 구독 안 하신 분들 구독하시면 인생이 바뀔 수도 있습니다. 여러분들 지금 이미 뭐 잘 되고 계신 분들도 계실 수도 있고, 굳이 제 영상 보지 않아도 잘하시는 분들이 당연히 계실 거예요. 저보다 잘하시는 분들도 계실 수도 있어요. 네, 근데 그래도 그런 어떤 잘하신 분들한테도 부족한 부분을 제가 채워드릴 수 있으니까 잊지 마시고 구독하시고 잘 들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저희는 여기까지 하고, 내일 또 좋은 영상을 만들 수 있는 어떤 종목이나 모멘텀이 보이면 또 영상 올려드리도록 할 테니까 기대해 주시고, 저는 다음 영상에서 다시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반등개미였습니다.